브라우저 모니터링 대시보드의 주요 기능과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모니터링 대시보드는 웹페이지의 성능과 사용자 경험을 실시간으로 page load 시간부터 AJAX 요청까지 다양한 성능 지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page load timeline입니다. 이 위젯은 전체 page load 성능 정보를 보여줍니다. Page load의 각 단계별 소요 시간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direct, caching, DNS 탐색, TCP 연결, 응답 시간, 다운로드 시간, 렌더링 시간으로 나눠서 page load 이벤트 시간을 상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웹페이지의 전반적인 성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page load heatmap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위젯은 시간에 따른 page load의 응답 시간을 직관적인 분포도 차트로 보여줍니다. 먼저 차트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세로축은 page load 이벤트가 완료된 시점을 나타냅니다. 가로축은 각 page load에 소요된 시간을 보여줍니다. 정상 page load 이벤트는 하늘색, 파란색, 남색 순으로 표현합니다. 에러 발생 page load 이벤트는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순으로 표현합니다. Heatmap의 특별한 점은 상세 분석 기능입니다. 차트에서 특정 영역을 드래그하면 page load 상세 창이 나타납니다. Page load 상세 창에서는 URL 목록, 선택한 URL에 대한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age load 상세 팝업에서 선택한 시간대의 모든 page load 이벤트를 자세히 분석할 수 있습니다. Heatmap에서 선택한 URL 목록을 경과시간 순, 시작시간 순으로 정렬할 수 있고 특정 URL을 검색하여 선택 가능합니다. 개요 탭에서는 page load의 전체적인 성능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접속 환경, 세션 정보 등 URL에 해당되는 사용자 정보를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page load 타이밍에 대한 정보도 한눈에 빠르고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소스 목록 탭에서는 각 리소스의 로딩 시간을 timeline으로 확인하여 파일 크기가 크거나 로딩이 느린 리소스, 에러가 발생한 리소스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 제목을 클릭하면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으로 데이터가 정렬됩니다. 테이블을 클릭하여 리소스 목록의 상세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용자 세션 분석 메뉴입니다. 사용자 세션 분석 탭에서는 클릭 등 상호작용 추적, 에러 발생 지점 파악, 이탈이 발생하는 지점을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 또한 필터 기능을 통해 필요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용자 세션 리플레이 메뉴입니다. 세션 리플레이 메뉴에서는 실제 사용자 경험을 재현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가 실제 브라우저에서 한 행동을 영상화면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 아래 리스트를 통해 자세한 이벤트 정보, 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age load heatmap 분석 도구를 통해 웹사이트의 성능 문제를 신속하게 파악하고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는 데 필요한 insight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지표는 페이지별 load 시간과 접속 횟수에 대한 지표입니다. 평균 page load 시간 top 위젯은 평균 page load 시간을 페이지 그룹별로 표시합니다. 수평 막대 차트는 조회 시간 동안 발생한 페이지 그룹별 load 시간의 평균입니다. 상위 8개까지만 표시됩니다. Page load 수 top 위젯은 page load 수를 페이지 그룹별로 표시합니다. 수평 막대 차트는 조회 시간 동안 발생한 페이지 그룹별 load 수의 합계입니다. 상위 8개까지만 표시됩니다. 이 정보를 통해 접속량이 많은 페이지와 로딩 속도가 느린 페이지를 특정하고 속도 개선이 필요한 페이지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웹 애플리케이션의 중요한 성능 지표인 AJAX 모니터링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웹페이지는 AJAX를 통해 렌더링에 필요한 데이터를 주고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Page load 이후에도 AJAX가 계속해서 발생하는 페이지에서는 AJAX의 load가 브라우저 애플리케이션의 사용자 경험에서 중요한 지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AJAX heatmap 차트입니다. AJAX heatmap 차트는 브라우저 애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하는 모든 AJAX 요청을 시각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해줍니다. Heatmap 차트는 AJAX 요청을 직관적으로 시각화합니다. 가로축은 AJAX 요청이 완료된 시점을 보여줍니다. 세로축은 각 AJAX 요청의 load 시간을 나타냅니다. 정상 요청, 하늘색, 파란색, 남색. 에러 요청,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위젯 상단의 정상 요청과 에러 요청을 숫자로 확인 가능하며 에러 버튼을 통해 에러 요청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 영역을 드래그하여 AJAX에 대한 요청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AJAX 분석에서는 각 AJAX 요청에 대해 다음과 같은 상세 정보를 제공합니다. AJAX URL 정보, 요청이 발생한 페이지 URL, 실행 환경 정보, 에러 발생 시 에러 메시지, 사용자 위치 정보, 상세 타이밍 데이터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JAX heatmap 상세 분석 기능에서도 사용자 세션 분석 기능과 세션 리플레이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AJAX heatmap 분석을 통해 웹 애플리케이션의 데이터 통신 성능을 모니터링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AJAX 평균 응답 시간 차트입니다. 평균 AJAX 응답 시간 top 차트는 최종 사용자가 웹페이지를 사용할 때 발생하는 AJAX의 평균 응답 시간을 보여줍니다. 기본으로 조회 시간 기준 상위 10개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표시됩니다. AJAX 요청 path별로 차트를 제공하며 요청 호스트별, 요청 페이지별, 전체 평균 기준으로 선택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AJAX 실패 건수 위젯에서 표시되는 실패 건수는 상태 코드가 400 이상이거나 요청을 하지 못해 취소된 경우를 의미합니다.
브라우저 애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하는 AJAX 에러 건수에 대하여 patch 또는 XHR 타입으로 분류하여 표시됩니다. 다음은 브라우저 에러 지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우저 에러 지표는 최종 사용자가 웹페이지를 사용하는 동안 발생한 브라우저 에러를 표시합니다. 페이지별로 발생한 에러와 에러 메시지별로 표시합니다. 이를 통해 에러가 주로 발생되는 페이지와 에러에 대한 내용을 빠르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에러 건수 차트에서는 각 페이지에서 발생한 모든 에러 건수를 페이지별로 표시합니다. 에러 메시지별 에러 건수 차트에서는 콘솔 에러가 아닌 소스 에러 및 AJAX 에러에 대한 메시지를 표시합니다. 수평 막대 차트는 조회 시간 동안 발생한 에러 메시지별 오류수의 합계입니다. 상위 8개까지만 표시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브라우저 에러 대시보드에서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Core Web Vital 지표입니다. Core Web Vital은 구글에서 정의한 사용자 경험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측정값 중에서 웹사이트의 성능과 관련된 세 가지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표들은 웹사이트가 어떻게 로딩되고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는지에 따라 다르게 표시됩니다. 최대 Contentful Paint 차트는 웹사이트에서 가장 큰 콘텐츠 요소가 로드되는 시간을 의미하는 지표입니다. 최초 입력 지연 차트는 사용자가 페이지와 처음 상호작용할 때부터 브라우저가 해당 상호작용에 응답할 수 있을 때까지의 시간을 측정합니다. 누적 레이아웃 차트는 이동 웹사이트가 로딩되는 동안 레이아웃이 얼마나 자주 변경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러한 측정값들은 웹사이트의 성능을 평가하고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Core Web Vital 지표를 이해하고 측정하는 것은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고 웹사이트의 성능을 최적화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다음은 지역별 성능 정보 위젯에 대한 설명입니다. 브라우저 애플리케이션의 지역별 페이지 로드 시간과 페이지 로드 수를 지도 차트와 테이블로 표현합니다. 마우스 휠을 스크롤하거나 슬라이더를 이용해 지도를 확대 또는 축소할 수 있습니다. 세계 지도를 보려면 우측 중간에 버튼을 클릭하세요. 테이블 형태로 데이터를 확인하려면 상단 테이블 버튼을 선택하세요. 다음으로 브라우저별 페이지 로드 성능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브라우저별 페이지 로드 위젯입니다. 브라우저 애플리케이션별 페이지 로드 시간과 페이지 로드 수를 제공합니다. 해당 위젯을 통해 브라우저별 로드 성능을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위젯의 오른쪽 위에 버튼을 선택하여 페이지 로드 시간 또는 페이지 로드 수로 데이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저 세션 수와 유저 세션 위젯에 대한 설명입니다. 유저 세션 수 위젯은 조회 시간을 기준으로 중복을 제거한 총 유저 세션 수를 표시합니다. 유저 세션 위젯은 5초, 5분, 1시간 간격으로 중복되지 않은 유저 세션 수를 표시합니다. 위젯의 오른쪽 위에 버튼을 선택한 다음 매트릭스 변경 버튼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시각 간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브라우저 모니터링 대시보드의 주요 기능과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